요즘 스마트폰 카메라 꿀팁이 뭐 없을까 고민하던 찰나에 뜻밖의 저의 눈에 들어온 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되어 결과물이 뿅 하고 뜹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사진 속의 인물을 제외한 배경을 이렇게 감쪽같이 지울 수 있다니 영상만 봐서는 너무 충격적으로 깔끔하고 말끔하게 지워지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 많은 배경지우개 어플이나 심지어 저번 영상에서 다루었던 배경지우개 어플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지워지는 것을 보고 제 눈으로 보고 말았기에 저는 오늘 배경지우개 끝판왕에 대해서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포토샵, 배경지우개 어플 등을 여러가지 알아보면서 어떤 게 가장 좋을까 비교를 해보면서 일일이 알아보았지만 포토샵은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고 저 또한 포토샵은 어려워서 사용할 엄두조차 나지 않고 무료가 아닌 유료라서 이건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배경지우개 어플을 비교하면서 그나마 괜찮은 어플은 제가 저번에 올린 이 어플을 가장 가성비 좋은 어플이라고 자부하였는데요. 심지어 무료에다가 누구나 쉽게 배경을 지울 수 있는 조작법까지 잘 되어 있었는데 오늘 리뷰할 이 배경지우개는 어플도 아니고 포토샵도 아닌 일반 사이트에서 사진을 올리고 내가 지우기를 원하는 배경을 아주 깔끔하고 말끔하게 지워주는 건 물론 조작법도 거의 혜자스러울 정도로 쉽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 사진을 찍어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사진을 즉석으로 찍으려고 하니까 머리가 엉망이네요. 자다가 일어나서 영상 편집중에 사진을 찍는 건데 이 부시시한 게 아주 멋있죠? <laughs> 그런데 여러분께서는 왜 방 안에서 패딩을 입고 있냐, 난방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난방도 잘 되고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 잠깐 커피 사러 외출 후에 벗기 귀찮아서 그냥 입고 있었습니다. 예, 뭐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사진은 최대한 배경 지우기 힘들게 하려고 패딩과 비슷한 색의 외투와 커튼이 있는 각도로 사진을 찍으려 하였고, 심지어 손가락을 벌려서 배경을 지우기 힘들도록 하여 과연 이렇게까지 한 사진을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이제 사이트로 와서 배경을 지워봐야 되는데요. 이게 정말 괜찮다고 생각한 게 인터넷만 되면 어디서든 가능한 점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컴퓨터든 스마트폰이든 언제 어디서든 내가 배경을 지우고 싶을 때 인터넷만 켜서 사이트로 이동하여 배경을 지우기만 하면 되니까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과연 배경을 얼마나 깔끔하게 지울 수 있을까요? 예, 그냥 보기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배경이 지워진 것 같은데 이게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 정말 성능이 좋게 지워진 건지는 잘 모르겠어서 제가 알려드린 배경 지우기 어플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비교하기 쉽도록 똑같은 사진을 이용해서 배경을 지워볼 건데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손가락 사이사이는 잘 지워지지도 않았고 딱히 지워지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도 비슷한 색으로 인식해 안 지워지는 것을 보고 다시는 이렇게 놓치는 점 없도록 좀 더 철저하게 알아보고 여러분들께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냐면 누구나 쉽게 인물이나 동물, 사물의 배경을 지우고 싶은데 어플로는 도저히 깔끔하게 지워지지 않고 답답하게 느꼈던 부분을 시원하게 긁어줄 돈을 내고 사용하는 것이 아닌 공짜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사이트를 소개합니다. 사이트의 주소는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이것이고, 여기로 들어가서 내가 배경을 지우고 싶은 이미지를 올리기만 하면 자동으로 알아서 깔끔하게 배경을 지워주고 저장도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하시길 바라면서, 제가 추천을 하자면 상업적인 사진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